Look, Think, Act. 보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카우 시그널의 전체적인 이제 컨셉입니다. 첫 단계로 이제 보는 단계. 그 목장의 이제 모든 것들을 이제 보고, 소리로 듣고, 촉감으로 느끼고, 냄새 맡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또 큰 거에서 작은 걸로. 그러니까 목장 전체적인 그림으로도 보고, 또 개체 하나의 작은 개체로도 보고. 그래서 큰 거에서 작은 거로, 작은 거에서 또 큰 거로 이렇게 옮겨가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는 단계에서 설명하기 어려운 이제 두드러진 관찰점, 이제 윤호라고 하는데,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뭔가 이렇게 뭐 느껴지는 부분, 예를 들어 뭐 소들이 물통 앞에 몰려 있다, 그런 이유가 있을 법한 그런 점들을 이제 찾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다리는 소, 그러니까 착유에 있어서는 이제 기다린다라는 행동은 안 좋은 거거든요. 뭔가 예를 들어 물을 먹고 싶으면 물을 먹어야 되고, 사료를 먹고 싶으면 사료를 먹어야 되는데, 기다린다라는 행동은 이제 이렇게 별 좋지 않은 그런 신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는지, 또 그리고 가축이나 장소, 어떤 순간에 이제 위협 요소들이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처음으로 이제 보는 단계에서 찾고요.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생각하는 단계. 그럼 우리가 이제 관찰한 것들에 대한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이제 생각하는 단계입니다. 소들은 우사에서 6가지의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 사료, 물, 빛, 공기, 휴식과 공간. 이 6가지가 잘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건강한 젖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6가지 관점에서 또 이제 뒤에 보면 체크리스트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행동하는 단계. 그러니까 이유를 이제 찾았으면 이제 뭔가 이제 개선이 필요하겠죠. 목장이 잘하고 있는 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 대한 게 이제 개선이 필요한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뒷다리 쪽이 지저분하다든지, 뭐 유방이 좀 지저분하다든지, 뭐 아니면 발굽이 안 좋다든지, 뭔가 그런 이제 외부적인 그런 신호들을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카우 시그널의 이제 컨셉은 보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이 3단계로 이루어지고, 거기에서는 이 카우 시그널 다이아몬드 이 6가지 항목을 잘 누리고 있는지 점검을 하게 됩니다. 예, 착유 두수는 지금 110두시고, 예, 쿼터는 지금 얼마나 되시죠?
네. 3140.
3140.
이제 우군을 관찰하는 단계. 어떻게 보면 제일 깨끗한 공간이 목장에서는 사조 공간이 되겠죠. 뭐 이제 급여하는. 개인적으로 체크리스트를 아까 6가지 항목에 대해서 이제 작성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로는 2명씩 짝을 지어서 하게 됩니다. 이제 왜냐하면 앞에서는 나 혼자만의 의견이었는데 그거를 2명이서 서로 간에 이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고 이렇게 2명이서 관찰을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목장에서 지금 둘러보면서 봤던 것들을 같이 이제 이렇게 좀 정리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그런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하제일사료!
화이팅!